이름이 발음이 좀 그렇긴 하지만 이조년, 배꽃이 핀 달밤 묶어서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뭐 봄, 날의 밤. 들려오는 소쩍새 소리를 들으며 봄의 정취에 빠져 있음. 근데 여기에서의 이 조년이 아저씨는 좀 마음이 싱숭생숭해. 그래서 봄날에 약간 좀 쓸쓸한 마음, 애상감이라고 할 거예요. 애상이란 뜻이 뭐예요? 애, 슬퍼, 상, 상처받을 만큼 너무 슬퍼. 봄 되니까 왠지 기운이 싱숭생숭하고 외롭고 쓸쓸해. 이런 느낌. 봄이나 가을 타? 저는 봄, 가을 다 타요. 어찌나 식욕이 많이 솟아오르는지. 노래 있습니다. 네. 제 말에 굳이 다 대꾸하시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 혼자서 중얼거리나 보다 하면 되지. 시각, 청각의 이미지의 대비를 통해 주제야, 주제. 봄날의 정취, 봄날의 정취, 애상감, 봄날에 느끼는 애상감. 이게 주제야. 다정가라고도 불립니다. 여기에서의 다정은요, 말 그대로 한자, 마늘따, 뜻정, 생각, 감정이 많아요. 이건데, 어머, 넌 나에게 너무 다정다감하구나 할 때의 그 다정다감은 아니야. 그냥 이런저런 생각이 많습니다의 그 다정이에요. 봄날의 정취를 드러내주는 계절적 배경, 시간적 배경, 깊은 달밤 아래 핀 백꽃, 자규, 소쩍새 소리가 봄의 정감과 애상감을 드러냅니다. 세상에, 어머, 글의 종류 뭐라고요? 시조, 밑에 봅시다. 시조. 정형시예요 라고 되어 있고, 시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할 때는 됐어. 위에다가 화살표. 시조는 크게 세 줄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죠. 초장, 둘째 줄 중장, 마지막 줄 종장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얘를 절반 정도 뚝 끊으면 얘를 하나의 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은 3개, 구는 6개. 다음 글자 수가 보통은 3개, 4개, 3개, 4개 혹은 4개, 4개, 글자 수 4개, 4개. 마지막 줄은 3, 5, 4, 3 이러한 식으로 끝나고, 종장의 첫 구, 얘는 항상 이렇게 세 글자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글자 수 한두 개 정도는 좀 바뀌어도 되는데 어지간하면 이런 식으로 쓰세요라고 형태가 정해져 있는 시다.
그러니까 이 시는 3, 4, 3, 4, 4, 4, 4, 4, 3, 5, 4, 3 끊어 읽기가 좀 정해져 있어. 그래서 운율이 시 바깥에 형태를 띠고 있군. 그래서 외형률이라고 하고 얘를 글자 수가 3개, 4개, 3, 4 혹은 4개, 4개 묶이는 3, 4조, 4, 4조의 사음보 율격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라고 확인해 놓으면 된다. 봄날의 밤의 자연과 대조적인 애상적인 어조가 있고요. 일지춘심, 한 개의 나뭇가지에 불어오는 봄의 마음인데 싱숭생숭. 한 개의 나뭇가지에 불어오는 봄의 마음 안 써도 돼. 뒤에 나올 거니까. 주제는 언제나 중요해서 외운다 그랬죠? 봄날의 애상적인 정서. 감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시상을 전개합니다. 옆에다가 시각, 청각. 자연현상과 대조적인 화자의 정서, 선경, 후정. 무슨 뜻이냐? 시의 선, 앞부분에는 배경, 후정, 시의 뒷부분에는 거기에서의 느껴지는 정, 정서, 걔를 선경, 후정. 쌤, 그러면 선정, 후경도 있나 보네요. 있기는 있어요. 근데 거의 없어. 선경, 후정이 거의 대다수다. 이화의 월백하고, 이화라는 것 자체가 배꽃이에요. 배꽃. 이화여대 할 때의 그 이화야. 배꽃. 배꽃 여자대학교야. 이화 엄청 이뻐. 하얀색이야. 월백하고 밤이에요. 은한이면 은하수야. 은하수. 은하수가 삼경입니다. 밤 12시에서 1시 깊은 밤이에요. 이야기. 밑에 나와 있는 것들 지금 읽으면 내용 다 설명해서 일단 얜 패스. 다음 표현론적 관점에 대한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시, 현대시 하나 더 있어요. 귀뚜라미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귀뚜라미는 시적 화자예요. 나희덕 시인이 94년에 수록된 작품으로 귀뚜라미를 시적 화자로 하여, 그러면 귀뚜라미가 말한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그러면 이미 의인법 하나 벌써 찾을 수 있겠네요. 눈치하고는 자신의 노래가 타인에게 감동을 주었으면 하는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이게 주제야. 나의 노래가 타인에게 감동을 주었으면 하는 소망. 이게 주제야.
자신의 울음이 혼자만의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다시 타인의 마음에 가서 닿기를 바라는 귀뚜라미의 소망. 매미와 귀뚜라미의 울음과 노래를 대조하고요. 청각, 촉각, 시각 두루 사용하면서 감각적입니다. 작품의 구조도는 나중에 내용 보면서 하시면 되겠고요. 현대시고 자유시예요. 성찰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소망이 있어요. 이야기. 다음. 내재율입니다. 시의 운율이 시 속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어디에서 끊어 읽어야 될지 잘 안 보여. 근데 아까 기억하시면 돼요. 운율은 무엇을 통해서 생긴다? 반복. 그러면 이 시에서도 뭐가 반복되는지 찾으러 가야 되겠군 하면 된다. 단정적이고 서리적이고 뭔가 간절하게 소망하고 있습니다. 제재는 귀뚜라미, 그리고 귀뚜라미의 소망이 제재지. 그러면 소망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풀었으면 자신의 노래가 누구에게 감동을 주고 싶어요? 라는 바람. 귀뚜라미를 의인화해서 화자로 내세웠죠. 매미의 울음소리 대 귀뚜라미의 울음소리가 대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대조라는 말 쓰지 않고 요렇게 반대로 삿대질이나 혹은 vs 요렇게 쓸 거예요. 그러면 대조야. 뭐뭐 할 수 있을까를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합니다. 뭐뭐 할 수 있을까? 이거 문장 끝나는 거지. 아까 뭐뭐 했겠지 밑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기억나? 그치. 종결 어미를 반복합니다. 이 말에 한마디 더 써줄 수 있어요. 의문형 종결 어미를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됐을까요? 밑에 나와 있는 작가의 작품 속 울음의 의미라고 되어 있고요. 앞으로 넘어와 지금 여기 요 페이지, 여기랑 다음 페이지 이렇게 두 페이지 천천히 읽으시는데 딱 2분 30초 드릴 거예요. 빨간색 외우려고 하고 넘어와. 시작. 시작할게요. 다음 페이지. 이화에 월백하고 제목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시조는 원래 제목이 없어. 연시조 빼놓고는. 그냥 앞에 구절 하나 써놓은 것 뿐이에요. 옆에다가 괄호해놓고 글의 종류 까먹지 말자. 평시조. 시조는 3단 구성이었지. 첫째 줄을 초장, 둘째 줄을 중장, 마지막 줄을 종장이라고 했었지. 다음 표시하지 않아도 돼. 이화에 월백하고 은한이 삼경인지 일지 춘심을 자규야 아랴마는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한 줄을 확실히 네 덩어리로 끊어서 읽고 있고 자면 안 돼. 이렇게 사음보 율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확인. 시작하죠. 이화, 백꽃에 월백, 하얀 달이 비춰주고 있고, 이화, 백꽃, 흰색, 월백, 하얀 달, 흰색, 은한, 은하수, 하늘에 떠있는 별들, 흰색, 삼경, 깊은 밤인데 다 필요 없어. 봄날 깊은 밤인데 끝. 물론 첫 번째 줄에서 백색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봄날 밤이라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줬군. 나 한 개의 나뭇가지에 불어오는 봄날의 마음을 밑에 한 나뭇가지에 어려있는 봄날의 애상적 정서를 저는 그냥 싱숭생숭이라고 할게요. 봄날 밤에 이러한 싱숭생숭을 자규, 소쩍새가 알겠냐만 소쩍새도 모를 거야. 소쩍새는 대표적으로 한의 정서인데 한의 대표인 쟤도 내 마음을 몰라줄 거야. 이야기. 그만큼 나 완전 싱숭생숭해요. 다정도 병인양하여 이렇게 많은 이런저런 생각 드는 것도 병인가? 라는 생각에 잠 못 들어 하노라. 느낌표 꽝. 뭐라고? 영탄적 어조. 아, 오늘 밤 잠 되게 안 오네. 이런저런 왜 이렇게 잡생각이 많이 나는겨? 이거지. 뭔가 고민이 많아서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사자성어 혹시 아는 거 있어요? 전전, 반측. 바꿔요, 바꿔요, 반대로 옆구리. 잘 때 이렇게 잤다가, 아, 이쪽으로도 잤다가, 이쪽으로도 자고, 왜 그래? 잠이 안 와서 뒤척거려. 고민이 많단 얘기지. 다음 밑으로 내려올게요. 진짜 얘기 별거 없죠. 아! 소쩍새, 두견새 옆에다가 쓸 거예요. 청각. 물론 밑에 쓰여져 있지만. 다음 귀뚜라미는 의외로 쓸 게 없어. 옆에다가 쓸까요? 귀뚜라미 화자. 의인법 쓰여져 있음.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소리에 묻혀서 내 울음은 아직 노래가 아니다. 매미소리 세모, 내 울음 네모. 매미소리랑 내 울음소리랑 서로 달라요. 대조. 대조일 수밖에 없지. 매미는 그냥 소리인데 나는 울음이거든요. 매미소리 여름, 내 울음소리, 귀뚜라미가 우는 거니까 가을. 그 다음 내에다가 동그라미. 귀뚜라미라고요. 예, 알고 있어요. 그럼 동그라미 안 할 거예요. 아니요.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시를 읽고 있는데 나, 우리라는 말이 나오면 아, 시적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음. 이런 말 모의고사에 자주 보게 될 거예요. 시의 화자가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음. 나 혹은 우리라는 말을 보면 그거 요 말 무조건 맞는 말인 거야. 의인화된 시적 화자 맞죠? 내 울음은 아직 노래가 아니다, 아니다. 이 정도면 엄청 단정적인 어조죠. 매미 울음소리와 대조. 내 울음은 노래가 아니다가 아니라 여기 봐. 아직에다가 별표. 언젠간 노래가 될 수 있어 라는 뭐가 있어? 기대감이 있어. 기대가 있어. 차가운 바닥 위에 촉각 위에서 토하는 울음. 아직은 차가운 바닥 위에서 토하는 울음. 풀잎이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생명력이 없는 이 공간에서 일종의 아무 생명도 살 수 없어요. 그런 걸 불모지라고 하죠. 불모지 속에서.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삭막한 이곳에서 힘든 환경에서 그리고 귀뚜라미라고 하는 화자의 현재 위치. 그래요? 화자의 현재 위치. 숨 막힐 듯이 그러나 시에서 그러나 그런데라는 말이 나오면 거의 전부 다 시상이 전환됩니다 라고 해도 돼요. 그러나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살 것 같은 그 속에서 나는 살아있어 라고 살아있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난 계속 살아있을 거예요 라는 의지지, 의지.
귀뚜르르 뚜르르. 소리를 흉내낸 거네. 거의 쓰지 않는 말이지만 의성법. 음성상징어 쓰고 있군요. 귀뚜르르 뚜르르 남에게 보내는 타전소리 뚜두두 뚜두두 뚜뚜뚜 타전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아, 옆에다가 쓸까요? 아직은 안 될 듯 점점점 이렇게. 지금 내 울음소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을까? 아우, 아직은 안 될 것 같은데. 울릴 수 있어, 없어? 아직은 울릴 수 없어. 알면서 물어보고 답정해놓고 얘기하고 있죠? 동그라미. 무슨 법이었었어? 설의법. 아직은 아무도 울릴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의심, 의문 이렇게. 근데 잘 들어. 학교 쌤에 따라서는 여기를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누구의 마음 울리고 싶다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소망이라고 얘기해 주실 수도 있어. 그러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다가 소망 이라고 써놓고, 아, 여기 의심 밑에다가 쓸게요. 의심 밑에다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소망 괄호 이렇게. 내신 시험은 학교 선생님이 그냥 짱이야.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지금은 언제지? 여름이죠. 지금은 매미떼가 하늘을 찌르는 시절. 그 소리가 거치고 맑은 가을이 어린 풀숲 위에 내려와 뒤척이기도 하고 계단을 타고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그날, 세모는 여름, 동그라미는 가을. 그러면 요렇게 아래로 화살표 표시해 놓고 옆에다가 시간의 흐름이라고 하나 더 써놔도 되겠죠. 시간이 흘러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되면 발길에 눌려서 울고 있는 내 울음도 누군가의 가슴이 실려내는 노래일 수 있을까? 울음을 노래로. 이때에 노래일 수 있을까? 여기에서의 이 의문문은 소망이야. 확실히 소망이야, 얘는. 가을이 되면 그럴 수 있겠지라는 소망이야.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아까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라고 했지만 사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도 어쨌든 학교쌤이 그렇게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그냥 눈에 띄는 건 여름, 가을, 매미, 그 다음에 귀뚜라미 이런 대조가 있는데 왼쪽 대립적인 시어, 높은 가지와 차가운 바닥, 매미 소리와 토하는 소리, 지금 맑은 겨울이라고 해놨는데 찾는 것 자체가 어렵지는 않아. 그러니까 매미하고 관련된 거, 귀뚜라미 나하고 관련된 거, 그 정도는 구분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봅니다. 위에 나와 있는 것, 저는 여기 소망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근거는 이거예요. 귀뚜라미는 기대하고 의문하고 바라고 이런 3단 과정을 거치고 있으니까 기대하고 안 될 수 같은데 지금은, 하지만 언젠간 되겠지, 바람, 이러한 순서가 좀 더 자연스럽지 않나? 라고 본다. 다음 페이지 볼게요. 이제 정리하러 갑시다. 문제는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 푸실 거고요. 뒤로 넘어와서 가와 나의 운율을 비교해보고 운율을 형성하는 방식의 차이점을 설명해 봅시다. 가, 초장, 중장, 종장 어쩌고 쭉쭉쭉쭉쭉쭉 네 마디 가락으로 읽힙니다. 가는 정형률, 외형률. 반면에 나는 귀뚜루루 뚜루르 이러한 말들의 반복으로 운율 형성. 규칙적인 운율이 없다. 내재율에 속합니다. 라는 것 정도 확인. 그러면 시험 문제는 거의 이거예요. 가시와 운율 형성 방법이 같은 거 찾기. 그러면 사음보 찾으면 돼. 딴 거 찾지 마. 사음보만 찾으면 돼. 나와 운율 형성 요소가 같은 거, 그건 문제 내기 거의 힘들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오면 거의 이거다. 가의 운율 형성 요소 다 필요 없어. 사음보. 네 덩어리로 끊어 읽으면 좀 자연스러운 애들, 그런 애들 찾으면 돼. 글자 수 3개, 4개, 3개, 4개, 3개, 4개 이런 애들 찾으면 돼. 밑에 시적 화자를 중심으로 가나를 비교해 봅시다. 열심히 비교해서 잘 읽어보시면 됩니다. 다음, 가와 나에서 감각적 심상이 드러나 있는 거 됐어. 이화의 월백하고 시각, 자규, 청각, 매미소리, 청각, 차가운 바닥, 촉각, 귀뚜루루루루루루 소리, 청각, 시각, 청각, 촉각 헷갈리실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다음 가와 나의 주제를 사용하고 일단 심상이 주제를 드러내는데 어떤 역할? 아주 좋은 역할. 끝. 다음 주제니까 외우는 거죠. 가시의 주제는 봄, 밤의 애상감. 나의 주제는 자신의 노래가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도. 다음 3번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케이. 일단 필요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잠시 정시.